감자칩을 줬는데요 감자칩이 정말 먹고 싶었나보네요 감자칩을 먹으려는 딸에게 엄마가 말하는데요 그러자 딸은 감자칩 봉투를 뜯으려다가 바닥에 던져버립니다 엄마가 꾸중을 하자 day, but... 짜증을 낸 딸은 어딘가로 달려가더니 가만히 손치 조용히 엄마를 바라보죠 right 엄마가 단호하게 말하자 Right now. 딸은 불만을 표현하는 듯한 걸음걸이로 다가오더니 right now. 감자칩을 주는데요 감자칩이 정말 먹고 싶 o 나보네요 감자칩을 먹으려는 딸에게 no 엄마가 말하는데요 그러자 딸은 감자칩 봉투를 뜯으려다가 바닥에 던져버립니다 Avery Blake. 엄마가 꾸중을 하자 you those chips and you bring... Excuse me. 짜증을 낸 딸은 어딘가로 달려가더니 가만히 i g 조용히 엄마를 바라보죠 간호하기 말하자. Right now.